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처음에 뜸들이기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 음, 맛에서도 좀 맹하게 나온 감이 있고요. 약간 분쇄도는 얘에서는 약간 더 가늘게 가야 될 것 같고요. 음, 이게 왜 전체적으로 물이 골고루 가지 않았는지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분쇄도는 너무 굵으면 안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좀 가늘게 갈게요. 음, 삼 정도. 이 차 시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분쇄도를 좀 더 가늘게 가고, 그 홈페이지에는 swirling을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커피를 잘 적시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흔들어서, 그래서 개념상으로는 되게 재밌게 만든 도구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십오 그램. 이 서버에 올라가는 게 마음에 안 드는데 잠시만요. 이거 너무 미끄럽게 만들었다. 이, 음, 분쇄도 삼이면 어느 정도냐고요? 그 분쇄도 삼이면 핸드드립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좀 그 분쇄도가 굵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따가 화면으로도 좀 보여드릴게요. 공기 잘 빼주시고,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분쇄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 분쇄도예요. 더 가늘어도 되긴 할 것 같거든요. 음. 음, 일단 뜸들이기 할 때 오십 그램 쓰고 swirling을 해줄게요. 이제 백 밀리리터씩 나눠서 두 번에 걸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분쇄도가 좀 굵은가? 음, 좀 더 가늘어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물 적게 부을 땐 샤워 스크린이 물 분사해주는 역할을 못해서 붓는 쪽으로 물 쭉 떨어진다고요. 아, 아, 조언 감사합니다. 그러면 뜸들이기 할 때 물을 좀 넉넉히 넣어줄 필요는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한 이백칠십까지 물을 넣을게요. 일 인분보다 이, 삼 인분이 더 안정적이겠네요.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영상들 보면 커피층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커피 있고 물층이 이렇게 분리되는 현상들이 보이던데, 제 건 왜 커피층이 이렇게 올라오지? 너무 신선한가? 예, 약간 얇은 핸드드립 정도?
근데 이제 핸드드립도 쓰는 사람이 워낙 범위가 넓어 가지고 <laughs> 펠로우 오드만 보인다고요? 물 주입 부분만 따로 해서 다른 드리퍼에 써도 괜찮을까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물 골고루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이게 그 비피에이 프리나 이런 재질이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안심하고 사용해도 되는 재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고요. 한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백삼십 그램. 그래서, 예, 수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죠. 어, 이번엔 수율이 더 낮게 나왔네. 일 점 이오? 음, 그래도 아까보다 추출량이 많았으니까 그래도 더 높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일 점 이육. 지금 수율이 십구 점 삼이 정도 나왔습니다. 음. 음, 그러면 십구 점 삼이면 이제 맛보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추출이 됐을 거라고 보고요. 일단 먹어볼게요. 음. 음, 무난하네요. 단맛도 괜찮고, 일단 십오 그램으로 해서 이 정도 추출돼서 이 정도 맛이 나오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얘가 고수율에 특화가 됐다고 하니까 수율을 약간 더 높여보고 싶은 욕심은 나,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보면 여전히, 음, 추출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지금 보시면 이제 커피층에 보면 움푹 패이고 이제 튀어나온 부분도 있고 고르게 추출이 됐다라는 느낌이 그렇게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출도 그렇게 훌륭하지 못했다. 얘네가 얘기하는 이분한 골고루 추출된 느낌이 커피에서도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신경 쓰지 않고 이 정도 추출되는 건, 어, 생각보다 추출은 잘 돼가지고, 어, 깜짝 놀라고 있고요. 이게 재현성이 좋냐에 대한 부분이 사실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가정에서 사용을 한다고 하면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일반적으로 소비자가 마셨을 때, 일반인이 마셨을 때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정도, 딱 마시기 좋은 정도의 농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을 다른 드립하듯이 조금 천천히 원그리면서 부어주면 낫지 싶어요. 어, 그럴 거면 이거 쓸 이유가 있나요? 음, 이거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그런 그 홈페이지에서도 나왔다시피 드립 주전자 없이 아무거나 해서 대충 물을 넣어도 된다라는 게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그 컨셉에 충실하기 위해서 일단은 어, 제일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해보고 있거든요. 음. 주둥이 넓은 피처로 하면 좀 더 고르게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분쇄도는 좀 더 가늘어도 될 것 같아요. 분쇄도를
추출량은 백구십삼 그램. 이제 농도를 측정을 해볼게요. 팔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일 점 팔. 아, 약간 더 올라가네. 음. 지금 농도가 일 점 팔이. 화면에 잘 보이시나요? 음. 일 점 팔이가 나왔고요. 수율이